근데 우리 팀은 좀.
아씨. 엠 영 뺏길 것 같은데.
뭐야, 내 거 따라해, 이 새끼. 왜 왕관 쓰고 있지?
Bottom을 한번 살 밀어볼게.
아. 뭐야, 이거? 지금 뭐하냐?
여기다.
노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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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마나,
잘 가라 나의. 아 씨발 존나 깝다.
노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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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마나.
난 만화 있어, 씨.
아이고.
간주 간주
<laughs>
우.
간주.
퀸 때문에 아마 저거 죽는다, 근데.
아.
아, 죽으면 에바, 세바, 참치인데.
개 개바다 이거.
죽었다.
어, 나이스.
어? 어?
어!
어? 어?
어어? 어어?
어?
어!
나를 불렀는가?
둘 다 지렸다. 내 아래다 헛하지 않았구나.
<laughs>
뭐라고?
비에고 같다.
아래다 헛한 게 아니구나. 나 니만
이거 스턴 빠졌어. 잡으면 돼, 잡으면 돼.
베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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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론.
어디가 이 씨발 일로 와봐. 아 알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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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아 나 잠깐만 너무 감정적으로 돼가지고.
너무, 너무 무섭다, 쟤. 너무 무섭다.
너무 감정적인데?
어 너무 감정적이었다. 미안하다. 아 화가 확 나쁘네.
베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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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론.
그니까.